하루를 시작할 때
하루 5분 날마다 성경 읽기는 비타민입니다. 작은 알약이지만 비타민이 내 몸에 들어가서 눈에 보이지 않는 작용을 합니다. 눈이 잘 보이게도 하고 키가 크게도 하고 이처럼 보이지 않는 곳에서 꼭 필요한 역할을 합니다. 날마다 성경 읽기도 시간이 갈수록 내 몸과 마음을 자라게 해서 하나님을 더 가까이 만나게 해줍니다.
하루 5분 날마다 성경 읽기는 숨은 그림 찾기라고 생각합니다. 숨은 그림 찾기는 그림 위에 여기저기에 숨어져 있는 아이템들을 찾는 건데, 숨어 있는 아이템들을 찾기 위해서 자세히 보고 이곳저곳 살펴봐야지 찾을 수 있고, 또 찾고 나서는 성취감도 느낄 수 있는 그런 게 숨은 그림 찾기인데, 이처럼 하루 5분 성경 읽기도 숨은 그림 찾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단 5분만 투자하면 되니까요. 그 5분이지만 그 숨은 그림 찾기를 할 때처럼 새로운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숨은 그림 찾기라고 생각합니다.
걸어가지요. 순종의 걸음마다
성경 읽기를 잘하기 위한 방법이 있다면 학교 공부, 학원 공부를 모두 끝내고 자기 전에 성경 읽기를 합니다. 그날 그날 힘들었던 마음이 성경 읽기를 하고 나면 차분해집니다. 잠도 잘 잘 수 있고 무서운 꿈도 꾸지 않습니다. 한 번씩 배경음악이 무서울 때도 있는데 그럴 때는 작은 소리로 들으세요.
하루 5분 날마다 성경 읽기 가이드북 2권에 대해 안내해 드립니다. 첫 번째, 날마다 성경 읽기 2권의 성경 범위는 요한복음, 사도행전, 로마서입니다. 지난 1권에 참여하지 못하셨더라도 2권에서 새롭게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날마다 성경 읽기를 통하여 은혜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QR코드 가이드 영상이 공동체 성경 읽기로 변경되었습니다. 지난 1권에서는 QR코드를 통한 가이드 영상이 드라마 바이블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자녀들의 눈높이를 맞춰 성경삽화와 자막이 포함된 공동체 성경 읽기로 가이드 영상을 변경하였습니다.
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세 번째, 각 장에 있는 질문 관련절을 표시하였습니다. 이번 2권에서는 질문이 해당 장 몇 절에 관련되었는지를 참고하실 수 있도록 질문 옆에 표시하였습니다.
날마다 성경 읽기를 통해 은혜 많이 많이 받으세요.